설 연휴기간 방송 3사 여론조사에서 정권 교체 의견이 50%대로 연장 의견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. 방송 3사 여론조사를 집계한 결과 조기 대선을 가정할 경우 정권 교체론은 50%대, 정권 연장론은 40%대로 집계됐습니다. KBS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이달 24일부터 26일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선에 대한 인식을 조사한 결과 정권 연장론은 39%로 집계됐습니다. MBC가 코리아리서치인터내셔널에 의뢰해 지난 27일부터 28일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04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여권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는 응답이 44%로 조사됐고, SBS가 입소스에 의뢰해 지난 23일부터 25일 만 18세 이상 남녀 1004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도 여당의 정권 재창출 의견은 43%로 나타났습니다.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35에서 36%의 지지율로 가장 앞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정당 지지도를 보면 KBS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37%, 국민의힘이 35%로 나타났지만 MBC 조사에서는 각각 44%, 41%로 조사됐습니다. SBS의 경우 모두 39%로 같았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이연숙 기자였습니다.